나는 상추가
이거를
눌렀어요. 지금 영상 들어가요.
똑같다니. 아,
<laughs> 노래 잘하는 채율이.
아이고.
<laughs>
아, 뭐야.
이런 거 자막 한번 해줘야 되는데.
자, 여러분 우리 아까 잠깐 등비수열에 대해서 일반항 설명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등비중항 설명했어요.
네. 네.
어, 등비수열에서 n번째 항은 첫 번째 항에다가 공비를 이거보다 하나 적은 것만큼 곱해줘서 나온다라는 얘기했어.
네.
그러면 이것도 언제 많이 쓰이냐면 여덟 번째 항은 뭐라고 쓴다? 에이알 칠 제곱 이런 거에 많이 쓰이는 거야.
네, R, C,
등차도 비슷하지? 등차에서는 에이 팔 뭐라고 써요? 첫째 항 플러스 칠 디 이렇게 썼었죠?
A, 칠,
어, 항상 하나 적은 것만큼 더해지고 하나 적은 것만큼 곱해지고 그런 거죠. <laughs> 아, 여기를 봐주고 계시는 거죠? 아, 그쵸, 그쵸.
선생님, 공비가 마이너스일 때 어떻게 써요?
어. 공비가 마, 마이너스일 때는 어떻게 쓰냐고, 요거?
네.
뭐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이다. 그럼 첫째 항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뭐 이렇게 쓰는 거지 뭐.
아,
어. 대신 이제 공비가 마이너스면 항 자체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교차로 나오겠죠.
공비가 마이너스예요.
반복해서. 자, 그 다음에 이제 등비 중항 가운데 항을 제곱한 것이 양쪽 두 개를 곱한 것과 같다라는 얘기 잠깐 했고요. 자, 등비수열의 합공식은 모든 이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해서 양변에 공비를 한 번씩 더 곱해가지고, 그쵸? 곱한 다음에 변변 뺐어요. 그러면 왼쪽이 에스 마이너스 알에스라서 에스 마이너스 알에스 S로 묶어가지고 일 마이너스 R 곱하기 S 했고, 얘네 다 없어지고 A에다가 마이너스 얘가 남는다고 했어. 얘는 밑에 있는 거기 때문에 앞에 마이너스가 적용이 돼서 마이너스가 나왔어. 그치? 그래서 이렇게 쓴 다음에 우리 뭐 했어요? 양변을 일 마이너스 알로 나눠줄 건데 일 마이너스 알이 영이 아니어야 양변을 나눌 수 있다고 했었어요. 그치? 공비가 일이 아니어야만 이 공식이 적용이 되면서 양변을 일 마이너스 알로 나눠줬을 때 이렇게 나오는데, 선생님이 분모 분자에다가 얼마씩 곱했다?
마이너스.
어, 여기랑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일씩 곱하면 순서가 바뀐다. 그래서 얘는 알이 일보다 작을 때 양수 음수 상관없고요. 공비가 일보다 작을 때 주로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비가 이분의 일일 때도, 공비가, 공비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때도 여기다 넣는 거고, 그 다음에 공비가 일보다 클 때 여기다가 쓰는 겁니다. 공비가 음수일 때 거의 다 이걸 쓰겠죠. 그쵸? 일보다 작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다 모두 등비수열의 합공식인데, 선생님 얘는 공비가 일이 아닐 때인데 공비가 일일 때는 어떻게 되나요? 그럼 첫째 항이 A인데 공비가 일이면 모든 항이 다 A죠. 그럼 n번째 항까지 합이라고 하면 A를 n개 더해야 되는 거니까 일반항, 아 저기 등비수열의 합이 엔에이가 되는 거죠. 이거는 공비가 일일 때다. 이제 이런 얘기를 제가 잠깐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등차 수열에서 등차 수열의 합을 배운 다음에 이런 걸 배웠어요. 뭘 배웠냐면 자, 등비수열의 합 공식에서 제가 등비수열의 합이 뭔지 잠깐 얘기했고, 자, 등비수열의 등차수열에서도 합을 배운 다음에 에이엔과 에스엔 사이의 관계 이런 걸 배웠었거든요.
네.
기억나시죠? 그래서 일반항은 n번째 항은 어떻게 구한다고 했냐면, 자, 얘들아 보여줄게. 에스엔이란 첫 번째 항부터 어디까지를 더한 거예요? n번째 항까지를 더한 게 에스엔이죠, 여러분. 그죠?
네.
그러면 이, 이 상황에 맞춰서 엔 마이너스 일 번째 항까지 더한 것은 뭐라고 하겠어요? 엔 마이너스 일, 에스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하겠죠. 보통 합을 S로 쓰는 거야. n번째 항까지의 합은 에스엔, 엔 마이너스 일 번째 항까지의 합은 에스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쓰는 거야. 그러면 일반항 에이엔은 어떻게 쓴다? 에스엔에서 얘를 빼면 된다. 그래서 n번째 항 일반항은 n번째 항까지의 합에서 그 바로 앞에 있는 엔 마이너스 일 번째 항까지의 합을 다 뺀 것과 같다. 어때요? 그런 것 같아요?
네.
아니에요? 와닿, 와닿지 않아요?
아니요? 아니요, 와닿아요.
어. 자, 그런데 여기서 이 공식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은 뭐라고 했지, 유연아?
아니요.
이 공식은 n이 이 이상일 때만 성립해요. 왜냐면 n 대신에 일을 넣으면 얘가 영이 나오는데 여러분 우리는 영 번째 항은 없거든요. 그쵸? 어, 나중에 이제 뭐 다른 거 이제 함수의 극한 같은 건 해보겠지만 어쨌든 지금 우리 수열에서는 영 번째 항은 없기 때문에 이것은 n이 이 이상일 때만 성립하는 수열인 겁니다. 그러면 잘 봐, 얘들아. 에스엔을, 즉 수열의 합을 먼저 주고 일반항을 구하는 경우에는 그 이것도 물어보고 싶어, 얘들아. 그러면 첫 번째 항까지의 합은 그냥 에스원이라고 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에스원은 사실은 뭐랑 똑같은 거야? 첫 번째 항이랑 똑같은 거야. 그러면 얘를 주고 얘를 구하라는 경우에는 첫 번째 항을 여기다 대입해서 구할 수는 없잖아. 왜냐면 얘는 두 번째 항부터 성립하는 수열이기 때문에 첫 번째 항은 무조건 어디다 대입해야 돼? 에스엔에다가 대입해서 구해야 돼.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을 거야. 만약 등차, 등차나 등비 수열의 합으로 일반항을 구하는 경우에는 이 공식을 적용을 하는데 얘는 이 이상일 때만 성립하는 거기 때문에 첫 번째 항은 반드시 처음 주어진 에스엔에다가 n 대신에 일을 대입해서 구해야 한다. 만약 이렇게 구한 첫 번째 항이 여기다가 일을 대입한 것과 같으면 우연히도 이 친구는 첫 번째 항부터 등차나 등비를 이루게 되겠지만 내가 에스원에서 구한 에이원과 여기서 구한 에이원이 다르다면 찐짜는 누구다? 찐은 누구야?
모르죠.
얘지. 얘가 처음 있었던 애고 얘는 태어난 애잖아. 얘가 맞지? 이해됐어? 어, 요거는 이제 문제를 풀면 선생님이 조금 더 설명을 할 겁니다. 이게 등비수열의 합과 일반항 사이의 관계라고 해서 이백오십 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이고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러한 방법을 거쳐서 등비수열의 합을 구하게 되면요. 여러분 잘 보세요. 제가 이걸 한번 풀어볼게요. 알 마이너스 일분의 a 곱하기 r의 n제곱 마이너스 알 마이너스 일분의 a 이렇게 되잖아요. 제가 그냥 이거를 분배한 겁니다. 요거를 요렇게 요렇게 분배한 거거든요. 그럼 잘 봐요. 누구누구의 n제곱꼴의 형태가 나와 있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이거를 a 곱하기 r의 n제곱 플러스 b 뭐 이런 식으로 주로 많이 표현을 해요. 그래서 등비수열의 합은 이렇게 r의 n제곱꼴로 주로 표현이 되어 있다. 그래서 이백오십일 쪽에 보시면 이런 얘기가 나와 있는데 여기서 a 더하기 large a 더하기 large b가 영이면 첫째 항부터 등비수열, large a 더하기 b가 영이 아니면 두, 뭐 제이 항부터 등비수열 이런 얘기도 잠깐 나와 있기는 해요. 근데 저는 이거를 되게 많이 쓰지는 않아서요. 일단 저는 이게 R에 공, N차, 그러니까 지수에 n이 있는 식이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여러분. 알겠죠? 지수에 n이 있는 식이다. 그리고 요 밑에 있는 r이 공비일 확률이 크다. 이런 얘기를 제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백오십일 쪽에 등비수열의 합 에스엔을 할 때 에이엔 쉽게 구하기는 저는 잘 쓰지는 않아서 잠깐 넘어갈게요. 그럼 저희는 뭐부터 할 거냐면 어, 이제 필수 예제를 풀러 갈 겁니다. 지금 잠깐 제가 시간을 몇 분 드릴 거냐면 지금 십삼 분이에요. 제가 십 분을 드릴 거예요. 십 분 동안 뭐 하냐면 아까 이백사십사 쪽하고 이백오십이 쪽을 풀어서 채점하는데 십 분 드립니다. 시작하세요.
이백오십이 쪽이요?
네, 이백사십사랑 이백오십이 쪽 하는데 십 분 드려요.
그냥 세 개 풀어도 돼요?
그럼요. 여긴 책에 풀어도 됩니다.